산새소리반 친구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이 동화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들어볼래요? 오늘 동화의 제목은 피노키오입니다. 그럼 동화나라로 출발! 할아버지 안녕! 혼자 살던 목수 할아버지는 외로움을 달랠 겸 나무 인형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인형이 말을 했던 거예요. 할아버지는 기뻐서 피노키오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무척 사랑해서 학교에 다니도록 했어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말썽만 피웠지요. 여기에다 그 말을 심으면 나무가 자라서 돈이 주렁주렁 열릴 거야. 피노키오는 여우와 고양이에게 속아 할아버지가 책을 사라고 준 돈을 모두 빼앗기기까지 했어요. 피노키오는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터덜터덜 길을 걷고 있었어요. 피노키오야, 왜 그러고 있니? 파란 요정이 나타나 피노키오에게 물었어요. 강도를 만나 돈을 모두 빼앗겼어요. 속은 것이 창피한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자 쑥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여전히 놀려고만 했어요. 장난감 마을에서 놀기만 하다가 당나귀가 되기도 했고 결국 바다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커다란 고래에 잡아먹히고 말았어요. 피노키오는 깜깜한 고래 뱃속을 헤맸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할아버지! 피노키오는 눈물이 나올 뻔했지요. 그동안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찾으러 다니다가 커다란 고래에게 잡혀 있었던 거예요. 늙고 커다란 고래가 배가 부른지 입을 벌리고 잠들었을 때 피노키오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를 따라오세요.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도와 고래 뱃속을 빠져나왔어요. 그동안 잘못을 뉘우친 피노키오는 사람이 되어 할아버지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야기 끝! 자, 재미있게 들었나요? 다음에 또 다른 동화로 올게요. 안녕.